국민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인도태평양전략연구원 최수용입니다. 오늘도 공작관TV 그레이트 게임을 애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인도태평양전략연구원 앞으로 지금 여러 지략가, 전략가, 이 모략과 지혜를 갖고 계신 분들께서 하루가 바쁘게 좋은 고견들을 보내주고 계십니다. 그 가운데서 오늘은 내년도 4월 10일에 있을 제22대 총선거가 예정되어 있는데, 이때 어떻게 범우파가 연합을 해서 총선에 필승을 할 수 있을지 그 필승 전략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차기 내년도에 총선 준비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 부분에 대해서 지혜를 나누어 주셨습니다. 해서 제가 오늘 이 방송을 통해서 국민 여러분들께 어떻게 하면 지금 현존하고 있는 여의도의 저 쓰레기들을 제거해버리고 국민을 진정으로 섬기는 입법부, 올바른 말과 행동을 할 수 있는 국가의 대의 민주정치를 실현하기 위한 하나의 기초가 되고 또 골간이 되는 이 이야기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최근 여의도에서 회자되고 있는 여권의 총선 출마 대기자들로서는 우선 첫 번째로 법조인 출신들이 20여 명이 있는데 주로 검사 출신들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 행정부 및 용산보좌관 가운데 20명 정도 혹은 많으면 30명 정도가 대기하고 있다. 이런 말들이 지금 전해지고 있다 합니다. 주로 이들은 행정부 내에서 장관 혹은 차관 경력의 소유자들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국민의힘당에 투입이 된다고 하고요. 또 국민의힘당 주도로 총선을 치르게 될 경우에 전체적으로 100석 정도 의석수 확보가 가능할 것이다. 이런 전망이 돌고 있습니다. 이것들은 객관적인 자료라고 하기보다는 어디까지나 국민의힘 그들이 내부적으로 혹은 그들과 가까운 주변 정치 세력들의 일반적인 견해다라는 점을 전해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내년도 총선에 승리를 하기 위한 첫 번째이자 마지막 조건으로 국민의힘당을 해체한 이후에 재편하는 것 이외에는 대안이 없다. 이러한 의견입니다. 즉 국민의힘은 현재 수준에서 해편, 해체, 없애버리고 다시 새로운 조직으로 재편을 해서 그렇게 함으로써 총선에 대비하는 것이지, 현존하는 국민의힘 저들 갖고는 절대로 총선에서 승리할 수 없다. 이런 이야기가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요, 윤석열 대통령으로 하여금 국힘당을 해체하고 범우파 결집을 시도하도록 설득을 해서 반드시 보잘것없는 국민의힘을 가지고 총선에 나가는 것이 아니라 범우파, 자유민주주의를 숭상하는 범보수 세력들을 결집하도록 시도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것이야말로 내년도에 있을 총선에서 압승을 할 수 있는 유일한 대안임을 대통령 윤석열에게 설득을 해야 된다. 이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을 설득할 수 있는 방안으로서는요, 지금 이리 봐도 저리 봐도 한 가지 대안밖에 없습니다. 즉 고용주 대표, 현재 자유민주당 대표시죠. 또 윤석열 대통령의 대학교 12년 선배고 또 검사로서는 17년인가 선배가 되시는 아주 큰 인물입니다. 그래서 이 고용주 대표와 윤석열 대통령이 빅딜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범우파, 범우익 통합 여당 세력을 만들어서 이 통합을 한 이후에 여당 조직의 단일 지도 체제를 구축하는 것이 필수적이다. 이런 말씀을 드린다 이거죠. 즉 이 얘기는 현재 지금 당대표 역할을 제대로 못하는 국힘당의 김기현, 이렇게 약해 빠진 허약한 이런 사람들이 아니라 강단 있고 이 나라의 운명을 짊어지고 나갈 수 있는 그와 같은 당대표가 필요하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범우익 세력들, 범우파 세력들을 통합한 이후에는 고용주 대표를 전체 통합된 여당 조직의 대표로 옹립을 해서 내년도 총선을 준비해야 된다. 이러한 점을 강조를 드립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 국민의힘당이라는 있으나마나한 저 시민단체 수준도 안 되는 것들을 해체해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그 해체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안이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 국민의힘당을 왜 해체해야 됩니까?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분이 계실 거예요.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킬 때, 그때 박 대통령을 탄핵시킴과 동시에 이들은 국민들로부터도 탄핵이 된 탄핵 세력들입니다. 당시 법제사법위원장을 하고 있던 권성동이가 눈물을 질질 짜가면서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해 주실 것을 국민들께 호소를 하고, 또 그 옆에 있던 장제원이는 김어준의 그 무슨 뉴스 공장인가 어디에 나가서 이번에 문재인이가 대통령이 될 테니까 남는 표는 자신이 속해 있고 유승민이랑 같이 하고 있는 바른정당에게 표를 몰아달라고 이렇게 국민들에게 읍소를 했죠. 그러니까 그 대먹지 못한 김어준이 같은 애들이 깔깔거리고 비웃는 장면이 이미 우리 국민들도 많이들 보셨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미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키는 과정에서 그들은 배신을 하였습니다. 자당의 대통령 그리고 국민이 투표로 뽑아준 박근혜 대통령을 그들은 의원 내각제라든지 여타 음침하고 더러운 야욕을 달성하기 위해서 박근혜 대통령 뒤에서 칼을 꽂고 도끼로 내려 찍었던 것이죠. 자, 그러고 나서 그들은 당명을 바꿨지만 2020년 4.15 총선에서 참패를 하게 됩니다. 물론 선거 자체가 정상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런 점도 있었습니다만은 이렇게 국민의힘당 정신이었던 바른미래당, 한나라당, 새누리당 하면서 이들은요 이번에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서 자당의 후보를 배출하지 못한, 말하자면 임신을 할 수 없는 불임정당이었다. 이 점을 강조를 해야 되겠습니다. 대통령 선거에서 자당 소속의 후보를 배출하지 못하고 결국 외부에서 영입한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바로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었어요. 그래서 이 국힘당이라는 곳은 임신을 하려고 아무리 무슨 시험관아기를 쓰고 뭘 해도 임신이 안 되는 불임정당, 능력이 없고 인간으로서 재구실을 할 수 없는 바로 불임정당이 국민의힘이다. 이런 점이 강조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금년도 2023년 3월 10일 전당대회 이후에 여당의 활동이라고 볼 수 있는 게 있었습니까? 즉 국힘당의 활동이 전무하다고 평가해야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당정협의회가 3월, 5월까지는 지속이 되었습니다만 5월 이후부터는 당정협의회조차도 단절이 된 상태라고 하고, 또 이 당대표, 지금 김기현 씨가 지금 당대표를 하고 있는데 이 당대표는 의전용으로 전락해버린 그야말로 초라한 그러한 아주 시민단체 수준에도 못 미치는, 그러면서 정당이라고 떠들고 있는 게 바로 국민의힘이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더불어민주당에서는요, 더불어민주당이 지금 당대표라고 하는 자가 이재명이라는 게 있는데, 이 더불어민주당의 이 이재명이는 지금 법정 구속을 면하기 위해서 깜빵에 가지 않으려고 지금 가짜 쇼, 단식 쇼를 하고 있죠. 그런데 이재명이는 어차피 아무리 꼴값을 떨고 발광을 해도 어처구니 없는 이런 국회를 파행 상태로 몰아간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구속이 됩니다. 그리고 이재명이는 죽는 날까지 <clears throat> 감옥에서 나올 수가 없는 아주 더러운 잡범이에요. 잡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뭐 큰 잉어 한 마리도 안 되고 미꾸라지 송사리도 안 되는 아주 찌질하고 자잘한 그 잡범에 지나지 않기 때문에 어차피 이재명이라는 것이 없어지면서 선거에서 되돌려받았던 434억인가요? 그 돈도 뱉어내게 되면 더불어민주당은 자연적으로 지리멸렬 붕괴 산산조각이 나고 아마 당이 없어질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야당이라고 하는 이재명의 저 난동을 넘어서는 저런 발악하는 상황에서도 이 국민의힘당의 지지도는요, 거의 변동 상황이 없습니다. 자, 이 얘기는 뭐냐? 국민들로부터 전혀 감동을 주지 못하고 있고 전혀 국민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없는 정당, 그것이 바로 국민의힘이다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본인들 스스로가 대통령을 배신해서 대통령을 탄핵시켰지만 스스로가 그런 짓거리를 함으로 인해서 국민들로부터 외면당한, 국민들로부터 탄핵당한 정당이 바로 국민의힘당입니다. 거기다가 임신도 할 수 없는 불임정당. 자, 여자가 결혼을 했는데 아이가 안 생겨요.
얼마나 불행한지 국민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이것처럼 이들은 임신도 할 수 없는 불임정당이다. 즉 후대를 만들어낼 수 없는 근본적인 구조적인 병약한 체제를 가지고 있다. 이게 바로 국민의힘이란 얘기입니다. 그리고 활동이 없습니다. 활동 부재 정당이라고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활동도 안 하는 저런 것들이 국가의 보조금을 받아먹고 저렇게 하는 일도 없는데 과연 존재의 가치, 존재의 이유가 있습니까? 존재의 이유가 전무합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은 깨버리고 없애버리고 부셔버려야 되겠죠. 자, 그런데 이러한 정말 시민단체 수준도 안 되는 이런 조직을 가지고 총선을 하겠다고요? 무슨 대통령을 지키는 여당이라고요? 정말 지나가는 강아지들도 비웃을 겁니다. 자, 그러면 현재 이런 국민의 힘을 가지고 총선을 치른다 그러면요, 패배할 것은 몇 퍼센트 될 것 같습니까? 100%가 아니라 10,000%입니다. 국민의 힘을 가지고 선거를 한다? 이거는요, 바로 총선 패배로 입증되고 확인하는 것밖에 안 됩니다. 그럼 총선에서 패배하면 어떻게 되죠? 윤석열 대통령의 즉각적인 레임덕 현상이 나타나게 되고, 연이어서 대통령 윤석열에 대한 뭐가 일어나죠? 그렇습니다. 탄핵이 다시 초래될 것입니다. 탄핵도요, 처음 한 번이 힘듭니다. 두 번, 세 번은 쉽습니다. 마찬가지로 제가 그랬죠. 국회의원이 되고자 하는 자들의 인성을 살펴볼 때 그들의 살아온 과거 경력을 잘 살펴보십시오. 배신자의 삶을 살아온 적은 없는 것인지. 자, 가령 들어서 경찰 공무원이다. 내지는 뭐 국가공무원이다. 내지는 저처럼 국가정보기관에 와서 일했던 사람들 가운데 그 학생 시절에 뿌락지, 협조자를 하면서 정보기관에다가 정보 물어다 줬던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이 정보기관에 입사할 때는요, 근사하게 장학생, 무슨 스칼라십을 받았던 공부도 잘했던 사람 이렇게 포장이 되는데, 사실은 자기들의 동료 급부 학우들을 배신 때리고 학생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내밀하게 몰래 몰래 박쥐처럼 쥐새끼처럼 물어날랐던 그러한 협조자, 뿌락지들 가운데 국가정보원에도 상당수가 있었습니다. 또 그 상당수들 가운데서는 높은 직급까지 올라갔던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국민 여러분들께서 그 사람들이 어느 대학교 나왔다, 뭐 어느 보직에 있었다, 이런 것만 보고 그 사람이 대단한 능력자라고 생각하시면 크나큰 오산이죠. 궁금하시면 저한테 와서 물어보십시오. 제가 각각의 인물들에 대한 평가나 이런 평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적당한 시기에 윤석열 대통령은 이 기회를 포착하고 국민의힘당을 탈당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혼자서 자발적으로 국힘당을 탈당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윤 대통령이 편안하게 국힘당을 탈당할 수 있게끔 잘 유도를 해야 돼요. 그 유도할 수 있는 역할을 누가 할 수 있다? 바로 자유민주당의 고영주 선배님께서 하실 수가 있겠다. 지금 윤 대통령도 검사의 조직에 뭐 17년 선배 되시고 대학교에 12년 선배 되니까 윤석열 대통령도 이 고영주 선배를 만나게 되면 굉장히 편할 거예요. 어려운 얘기 다 할 수 있고. 그리고 이 고영주 선배님은 이 보통 그 경제 잡범들 다루는 그 특수부가 아니에요. 옛날 같으면 그게 이제 중수부라 그랬겠죠. 중수부, 특수부 출신이 아니시고 오직 평생을 공산당과 인민민주주의, 사회민주주의, 북괴 공산정권을 찬양하거나 그들의 지령을 받아서 움직였던 공산 세력들, 간첩 세력들, 빨갱이 세력들을 잡아 족치는 그러한 아주 능력 있는 공안검사입니다. 그리고 검사 조직을 떠나실 때는 검사장으로 마지막을 마무리하시고 지금 국가와 국민의 미래를 향해서 올바른 길과 방향을 안내해 주실 뿐만 아니라 이 나라를 진정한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공화국으로 거듭나게 하기 위해서 지금 살신성인하고 있는 분이 바로 고영주 대표입니다. 자, 그래서요, 이 국민의힘당이 자폭할 수 있는 멋진 시나리오를 아주 세밀하게 또 세부적으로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게 뭡니까? 바로 저와 같은 비밀 공작 요원들이 해왔던 은밀한 해체 공작 계획이 수립이 되고, 수립된 은밀한 해체 공작 수순에 맞춰서 국민의힘당을 깨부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것 때문에라도 윤석열 대통령은 고영주 대표를 연락을 드려서 은밀하게 면담도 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것들이 아주 은은하게 자연스럽게 국민들 앞으로 입소문으로 전파되도록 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요, 아이고 큰일 났다 이렇게 생각하는 국힘당의 불나방들이 아이고 형님요 나 좀 살려주세요, 대통령님요 나 좀 살려주세요, 이러면서 국힘당에 있는 이 쓰레기들보다 못한 이 불나방들이 살아보겠다고 몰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난 방송에서 검사 출신의 김도읍이나 유상범이나 정점식 이런 자들에게 빨리 털어버리고 와라, 와서 이쪽에서 제대로 된 공천에 대해서 확보를 받고 그리고 새롭게 만들어진 우파의 이 보수 진영에서 국회의원 활동을 계속하라 이렇게 했는데요. 아마 생각이 있으면 본인들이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지금 머리를 굴리고 있겠죠. 자, 그래서 무슨 자유민주당의 여러 그 자체에도 지구당들이 있고, 그러니까 달리 말하면 이제 당협위원장 이런 직위죠. 이렇게 해서 당협위원장과 당협위원장, 이 사람들의 무슨 합종 연행하는 것보다는요, 자, 우선적으로 해야 될 게 국힘당을 깨뜨려 없애버려야 됩니다. 국힘당을 해체하고 재창당하는 수순을 밟아야 될 텐데, 그때 중점에 누가 있다? 윤석열 대통령 중점으로 이렇게 모든 절차와 순서를 유도해서 만들어야 됩니다. 이것은 이 나라 대한민국을 정상화시키기 위한 그야말로 매우 불가피한 선택이 되겠고요. 반드시 우리가 이번 내년도 총선을 앞두고 꼭 이루어야 될 대통합 큰 운동장을 만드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보수 세력, 새로운 자유민주 보수 세력들이 재집결하는 것입니다. 즉 우리가 카드 칠 때 셔플하는데 reshuffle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현재의 국민의힘당은 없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자유민주당 중심으로 재편하는 것이죠. 즉 우파가 전체적으로 재집결하게 되는데요. 우선 자유민주당이 중점이 되고 거기에 해체가 된 국민의힘당의 전현직 직원들이 오게 되고, 또 각 분야별로의 그 명망가들이 계세요. 전문가 그룹들이 있죠. 자, 거기에다가 반드시 잊지 말아야 될 게 우파 시민사회 세력단체들이 모여야 됩니다. 지금까지는요, 이 대통령 윤석열 씨도 대통령 되는 과정에서도 이 우파 시민단체의 협력이 우파 시민단체 세력들과 협력, 협조하는 게 원활하게 되지 못했어요. 다만 이재명이 같은 천하의 잡범, 쓰레기보다도 못한 저런 것이 대통령이 되면 곤란하기 때문에 차악이지만 이 우파 시민사회 세력들도 윤석열 대통령 후보를 찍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진정하게 범우파 세력들이 연합하는 연합체가 만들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기왕이면 딴 사람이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 중심으로 헤쳐 모이는데 그 당의 중심은 누가 된다? 고영주 대표가 된다. 이렇게 만들어 가야 됩니다. 그래서 자유민주당의 고영주 대표께서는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제22대 총선 압승하는 이 총선의 기수가 되겠다. 이런 기치를 아주 굳건하게 내걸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국민 여러분들께 나 고영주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확실한 정치적 후견인이라는 그런 믿음을, 신뢰를 국민 여러분들께 제시를 하셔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점은 고영주 대표께서도 윤석열 대통령과 개인적으로 만나는 이 독대의 자리에서 반드시 확실하게 윤 대통령에게 입력을 시켜야 할 것입니다. 자, 그리고 국힘당에 보면은 만약에 이제 공천을 못 받게 되면 또 뭐 당을 뛰쳐나간다든지 뭐 무소속으로 나간다든지 이 국회의원 환장병에 걸려 들어있는 이런 쓰레기들이 많죠. 그러면 그런 애들도 현역 의원을 갖고 있다가 이번에 공천을 못 받게 될 수 있습니다. 즉 공천에 탈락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그런 애들한테도 어떤 일종의 보상책으로 떡고물이나 뭐 당근 몇 개는 좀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당내에서 밀려나는 현역 의원, 그리고 원외 지구당 위원장들, 이런 사람들이 무소속이나 타당으로 넘어가지 못하게 이들에게 이 떡고물을 좀 쥐어줘야 돼요. 뭐 더럽지만 할 수 없습니다. 그것들은 그 쓰레기들이기 때문에 쓰레기 수준에 걸맞는 대접을 좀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로 인해서 더불어민주당이 어부지리를 갖게 되는 일을 결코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과거 김영삼이가 이 그의 아들 김현철이의 온갖 추악한 범죄를 벌을 준다고 법원에서 판결을 내렸죠. 아주 뭐 중죄를 내렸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뭐 했습니까? 사면 복권을 시켜줬죠. 이게 바로 김영삼이의 추악한 민낯이고 머리가 텅텅 비어있는 김영삼의 한 소행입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아들을 살리기 위한 방법으로 이회창이라고 하는 후보가 대통령이 되면 자기 아들이 다시 죽을 것 같으니까 이인제로 하여금 강제로 출마를 시켜서 이인제가 500만 표 넘게 가져갔죠. 덕분에 30만 표인가요? 50만 표인가 더 받았던 김대중이가 어부지리를 해서 대통령이 되면서 이 나라의 더러운 역사, 북한 괴뢰들의 지시를 받는 진정한 괴뢰도당 국가가 남한 정부에서 김대중으로부터 시작이 돼서 노무현으로 이어졌다가 문재인까지 이어진 것이죠. 자, 그럼으로 인해서 지금 현재 이 나라의 정치 질서나 문화, 그리고 정신 상황, 윤리 도덕이 땅바닥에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요, 이번에 대통합을 해서 자유민주당 고영주 대표 중심으로 새로운 정당이 창당이 되면요, 여기에 대해서는 무슨 무슨 뭐 공천위원회 이따위 거 필요 없이 그냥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낙점을 하십시오. 그리고 모든 이들에게 국가와 국민에 대한 충성을 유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대통령에 충성하는 게 아니에요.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목숨 바쳐 일하겠다고 하는 그 충성과 서약을 이끌어내고, 그리고 그러한 사람들을 가지고 세력화로 도모를 해야 될 것입니다. 즉, 대통령이 강력한 정치적인 백그라운드를 형성을 하고 이를 통해서 전 정치 세력들을 이면에서 컨트롤 해갈 수 있는 그와 같은 정치 세력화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평양의 사주를 받아서 운동권 학생 아이들을 끌어모아 청와대의 비서관, 보좌관들로 임명을 하고, 그리고 빨갱이 세력들에게 온갖 그 특권과 이익을 가져다 준 문재인이가 했던 짓이에요. 그러니까 때로는요, 이 빨갱이 세력들, 간첩 세력들, 문재인이가 한 일 가운데 이렇게 정치 세력을 공고히 하는 측면에 있어서는 우리가 반면교사를 삼을 필요가 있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게 됩니다. 자, 오늘 이 이야기는 우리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의 한 시민께서 제안을 하셨던 아주 수준 높은 내년도의 총선 필승 전략이기 때문에 제가 방송을 통해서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오늘도 공작관TV 그레이트 게임을 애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 최수용입니다. 감사합니다.